아, 예, 반갑습니다. 어, 예, 아직 내가 이름을 안 정했지?
네.
예, 옆에 또 청중, 청중 역할을 해주실 분이 나오셨는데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 한 일주일 뒤에 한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업로, 업로드 할 때.
네.
오늘 준비한 강의 콘텐츠는 아동 성폭력 예방 교육입니다. 예, 따로 제목은 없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제목이고, 자, 일단 이 강의에 대해서 왜 만들게 됐냐면은 성희롱 예방 강사로서 이제 활동을 할 때가 있었는데 이제 아동 성폭력 예방 교육을 할 수 있냐라는 제의를 받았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굉장히 제가 음, 초짜였죠.
네.
초짜라기보다는 초짜였지 뭐.
네.
경력이 거의 없는 상태였고, 근데 거의 대부분의 강사분들이 이 콘텐츠가 없으세요. 일단은.
아동이 들어가는 거나요?
그렇죠.
네.
이 아동 성폭력 예방 교육이 쉽지가 않습니다. 콘텐츠를 만들기에는. 특히나 저같이 민간 강사로서는 전문 강사가 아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한 지금 삼십 분 정도 되는 강의고 피피티는 한 열다섯 장 정도 되는데, 저 그 당시에 솔직히, 솔직히 말하자면은, 어, 강의를 할 곳이 별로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제안을 받아들였고, 어, 최대한 열심히 공부를 해서 만들었던 강의입니다. 어, 역시 이 년 전에 만들었던 거고요.
네.
음, 이 강의는 아마 아동성폭력 예방 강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실제로 예방교육을 하러 가시는 분도 없을 테고, 그래서 이 콘텐츠는 좀 아끼고 있었는데 뭐 제가 쓸 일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역시나, 어, 이 기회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청중분 준비되셨죠?
네네.
<laughs> 예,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이 성폭력 예방교육은 어린이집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 어린이집이나 초등학교 선생님들이라든지 아니면은 학부모님들 대상으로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아동들이 아니라, 왜냐 아동들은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제, 음, 본인이, 어, 유치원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죠?
네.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건. <clears throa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강의를 들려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 좀 어두운 주제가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분명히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꼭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에서는 좀 진중하게 나가셔야 됩니다. 제목은 바로 아동성폭력 예방교육입니다. 여기 사진이 보이시나요?
네네.
예, 사진을 보시면, 아, 이 손이 어떻게 뭐 차가워 보이시나요? 아니면 따뜻해 보이시나요?
어, 손은 왠지 차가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왜 차가운지 알 수 있을까요?
음, 그냥 창백해 보이는데요.
아유, 창백해 보이십니까?
네.
사실 이 가죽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손 전체를 보면 느낌이 어떤가요?
어, 뭔가 방어막이 돼주는 포근한 느낌이.
좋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포근한 느낌의 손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자, 바로 목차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어, 아동 성폭력 위험성, 특성, 이유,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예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동 성폭력에 대해 정의를 이야기를 한번 짚어봐야 되겠죠?
네.
그쵸? 정의를 한번 짚어보겠는데, 아동 성폭력은 아동복지법에 의거하여 십팔 세 미만의 자에게 성적 수치심을 준 성희롱, 성폭행 등의 학대 행위를 말하며 아동에게 음행을 시키거나 음행을 매개하는 행위로 포함된다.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지만 음, 제가 좀 더 분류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아동 성폭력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머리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맞습니다.
네.
근데 두 가지 정도로 할 수가 있는데, 어린이 성폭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임상심리학적 아동 성폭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성폭력은 만 십삼 세 미만의 어린이를 성폭행, 성추행하는 행위입니다.
네.
그리고 임상심리학적 아동 성폭력은 무엇이냐? 나이가 성인이 되었다고 해도, 나이가 성인이 되었다고 해도 정신연령이 낮은 경우가 있죠.
네.
지체가 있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 역시 나이가 스무 살이든 서른 살인다고 해도 아동 성폭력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
네네. 아, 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동 성폭력은 미성년자 안에서도 어, 정신적인 미성년자, 정신 연령적으로, 그리고 어린이 성폭력은 또 따로 분리가 돼 있다.
네.
그러니까 처벌이 훨씬 더 강하다.
네.
어린이 성폭력은 아동 성폭력 중에서도 처벌이 훨씬 강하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많은 강사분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아동 성폭력 예방 교육을 한다고 하면은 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네.
하지만 법적인 부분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아동 성폭력이 일어났다는 것을 뜻한다는 겁니다. 맞죠? 맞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 것은 이러한 법적인 정의나 이론이 아니라 예방 방법이고 지금 현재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네. 네. 네.
아시겠습니까?
네.
좋아요. 이제 청중분들은 이쯤 되면은 대부분 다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아동 성폭력의 위험성입니다. 아동 성폭력을 당한 아동의 상태를 제가 좀 이야기를 해주자면은 두 가지로 나눠줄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신체적 징후와 행동적 징후로 나타납니다. 뭐 읽어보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신체적 징후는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걷거나 앉는데 어려움, 실제로 피해를 본 아동의 상태이고, 행동적 징후는 이제 심리적 불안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결론은 아동 성폭력은 패륜적, 그러니까 인륜에 반하는 행위로서 치유가 거의 불가능한 상처를 남긴다는 것이죠.
네.
이 이야기를 가장 잘 드러낸 영화가 바로 이제 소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어, 이 영화 한번 보신 분들은 아마 이, 제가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만든 강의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 지금은 굳이 사례로서 하기에는 좀 시간이 지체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동 성폭력의 이제 특성입니다.
네.
아동 성폭력의 범죄 특성인데 뭘까요? 아동 성폭력이 다른 성폭력 범죄보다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네.
혹시 여기 나온 사람들 이름 아시나요? 아는 얼굴 아는 얼굴이 있나요?
얼굴은 왠지 익숙해요.
음, 맞습니다.
네.
자, 이름 띄우겠습니다.
네.
김수철, 조두순, 김길태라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좀 소름 끼치는 것이 있는데, 아동 성폭력의 특성은 무엇이냐면은 성인과는 다르게 주변에 아는 사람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네.
여기 있는 세 명 모두가 똑같이 주변에 아는 이웃 사람이었다라는 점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소름 끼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저희는 아동 성폭력이라고 생각을 하면 뭔가 인상이 험상궂고, 그죠?
네.
뭔가 낯설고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고요.
네.
여기 나오는 사람 중에 김길태 이런 사람은 제가 좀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하자면은, 김길태라는 사람이 뉴스에 나온 걸 보면서 어린아이가 어, 저 사람 되게 잘생겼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저희가 아동 성폭력의 특성 중에서 가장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은 면식범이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 퍼센트 중에서 팔십삼 퍼센트가 면식범이다.
음.
거의 대부분이라는 거죠.
네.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특성은 뭐냐면은 아동 성폭력이 어디서만 일어날까요?
폐쇄된 장소? 어디?
폐쇄된 장소?
네.
어디요? 뭐 일반 성폭력은 뭐 골목길이라든지 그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이미지가 있죠.
음. 네. 네.
근데 아동 성폭력에서 일어나는 곳은 가해자의 집입니다.
어. 네.
이해가십니까?
네.
성인 관-, 성인 성폭력은 이런 경우가 거의 없죠.
네.
그쵸? 두 번째는 뭐냐면은 피해자의 집입니다.
음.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벌써 삼십육 퍼센트가 넘는 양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장소들에서 아동 성폭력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네.
자신의 집에서, 피해자의 집에서 십오 퍼센트가 일어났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인 겁니다.
네.
지금 그것이 아동 성폭력의 가장 중요한 두 번째 특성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아, 면식범.
네, 면식범이고, 두 번째로는 장소가 바로 피해자의 집이나, 네, 가해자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네. 안전. 네.
자, 아동 성폭력이 근데 왜 계속해서 증가가 되느냐, 이 부분도 알아야 되겠죠? 지금 사회적인 문제, 문제를 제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네.
음, 왜 일어나느냐 한번 보실까요? 왜 그런 것 같, 같으세요? 써있죠?
네.
네.
음, 처벌이 가장 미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성폭력 문제가 발생한 가장 큰 원인은 이건 아동 성폭력뿐만이 아니라 성폭력 관련된 것인데, 성폭력 가해자에 대한 처벌이 미약하다 라는 것이 절반가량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큰 문제가 이런 것이고, 밑에 보-, 옆에 보시면 아시겠죠? 집행유예가 뭔지 아십니까?
기간, 그 기간 동안,
집행, 쉽게 얘기할게요.
네,
집행유예가 있고 징역이 있죠.
네,
집행유예는 감옥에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가요.
안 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십일 퍼센트, 거의 절반 가량의 사람들이 집행유예 선고 비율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네.
이것이 아동성폭력 예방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아, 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사실 부담이 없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좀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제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가별 아동 성폭행 처벌에 대한 이제 <laughs> 나와 있죠.
음, 네,
영국이나 스위스는 종신형. 종신형 뭔지 아시죠?
네,
무기징역입니다. 프랑스는 최소 징역 이십 년, 그리고 미국 최소 징역 이십오 년, 아, 그리고 저희 중국은 화끈하게 사형을 때립니다. 굉장히 좋은 법칙이고, 근데 굉장히 재밌는 거는 프랑스나 미국이 이십 년, 이십오 년이잖아요.
네네.
이십, 이십 년, 이십오 년 받는 사람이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거의 대부분 백오십 년, 프랑스에도 한 팔십 년 정도씩 평균으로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음,
근데 대한민국은 몇 년? 최소 십 년부터 시작을 합니다. 최소 십 년부터 시작한다는 것이고, 실제로 최소 십 년을 안 받는 경우도 있죠. 조두순 사건도 그랬고, 조두순 사건이 아마 십사 년 받았을 겁니다.
네,
네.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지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결론, 원인은 무엇이냐? 성폭력 가해자 처벌에 대한 미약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이 부분은 확실히 다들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미국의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제가 이제 발췌를 한 장면인데, 여기에 보이시죠?
네,
아동 성범죄자 중에 두 명의 이야기를 다룬 내용입니다.
네,
어, 켄트 맥도날드는 이제 깜빵에서 맞아 죽었고, 옆에 있는 사람 보이십니까?
네, 네네.
이 사람? 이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어, <laughs> 어, 네,
어, 왜 그러하냐면은 미국에서는 아동 성범죄자를 범죄자들끼리 사람 취급을 안 합니다.
네,
자기도 죄를 저질렀고 심지어 자기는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지언정, 이런 범죄자 보면은 인터뷰한 내용이 나와요. 저는 실제로 다 영상을 봤는데 그냥, 그냥 죽여야 된다고 합니다.
네,
이유가 없다.
음,
그냥 죽여도 되고 그래야만 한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인식이 강하다는 겁니다.
네네,
아동 성범죄자들에 대한 혐오와 경멸과 이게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네,
근데 저희 나라는 안 그러거든요.
네,
옆에 보이시는 분은요, 여기 지금 거의 이제 <laughs> 복역 중인데 복역이 끝날 때까지 독방을 써야 됩니다. 왜냐면 누구랑 같이 쓰는 사람, 사람이랑 무조건 죽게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교도관들이.
음, 네.
옆에 보시면 교도관입니다. 교도관이 항상 일 대일로 붙어 다녀야 돼요. 근데 실제 그렇죠.
보호하기 위해서요. 너무,
근데 붙어 다녀도요, 이 사람은 그래서 운동 시간도 따로 잡아야 됩니다.
네,
그냥 옆에 붙어 다니는데도 맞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것이 외국의 현실이고 저희 나라는 어떻냐 이거죠. 얼마 전에 제가 정말 화가 난 이야기인데 조두순이 십사 년 받았을 때 항소한 거 아십니까? 자기는 죄가 없다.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음,
술 먹고 그랬는데. 말이 됩니까 이게? 화가 나지 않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속상하죠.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고 저희가 정부 차원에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 입법부에서도 이제 개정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고 앞으로 나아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자, 그래서 변화하는 모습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이제 보시면은 사람분들이 계시죠.
네,
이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인데 실제로 발자국이라는, 아이들의 발자국이라는 이제 단체입니다.
음, 네, 네,
이 단체는 자신의 아들, 아들, 딸들이 성폭행 피해자입니다.
네,
그분들끼리 모으셔서 이제 활동하신 분들인데 특례법을 지금 개정하기 위해서 노력하셨고 아마 개정이 됐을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그 다음에 아동 성범죄자는 공소시효를 배제해야 된다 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마약 음주시 감형제. 감형제가 있었죠.
네,
조두순 그 범죄자가 그때 논란이 많이 됐죠. 원래 한 사십 년 받아야 되는데 사십 년도 적은데
네.
술을 마셨다는 이유로 감형을 받았다는 거, 그것도 없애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들 아시겠지만 성범죄자 알림이 시스템입니다. 혹시 이거 들어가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 우편물로 받아보기도 했고, 네,
음, 음, 저도 실제 좀 들어가 봤어요. 지금 이거는, 음, 제가 이 년 전에 만든 거라서 확실한 이제 좀 나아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인데 제가 설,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제 공인인증서 로그인만 하신다면은 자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성, 아동 성범죄자들에 한해서 정보를 열람을 할 수가 있다.
음, 네,
이러한 정책이고 인권적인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여론으로 계속해서 발전시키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네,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청중분들 중에서 여기 들어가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음, 이 부분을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부모님께. 나는 소아 애호증을 가진 소아 성애자입니다. 사람들은 아동 성추행범이라고도 합니다. 내가 당신의 아이를 곧 추행할 것을 알리기 위해 이 편지를 씁니다. 그렇지 않을 거라고요? 얼마나 쉬운지 말씀드리죠. 아이가 말하고 싶은 것을 듣지 않고 중요하지 않은 유치한 대화로 치부할 때 당신은 당신의 아이를 나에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아이가 말하는 것을 모두 들어주는 귀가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아이를 무릎 위에 놓고 귀여워하거나 안아주지 않을 때 당신은 당신의 아이를 나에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 무릎은 어떤 아이든 안을 수 있을 정도로 크고 나는 아이를 무척 잘 안을 수 있습니다. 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아이가 추행당할 리가 없다는 당신 자신감이다. 이웃의 아이가 추행당하는 것에 대한 당신의 무관심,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한 당신의 무지는 나 같은 사람들이 당신의 아이를 추행하기 쉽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소아 성애자가 부모님들께 보내는 편지입니다.
음, 이 자료는 뭐 굉장히 분노케 하는 장, 자료이고, 저희가 여, 이 자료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무관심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네. 네.
어, 아동성폭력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아이들에게 깊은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이제 구체적인 방법으로 관심을 가진 방법도 알려드려야 됩니다. 제가 총 한 두세 가지 알려드릴 건데, 가장 좋은 것은 이제 어린이집에서 활동하시는 거죠.
네네.
이 강의 역시 청중분들이 대부분 어린이집에서 하는 겁니다.
네.
역할극입니다. 어린 아이들은 구체적인 상황을 보여줘야 합니다.
음. 음.
그냥 하지 마, 그렇게 해, 말로 해서는 안 되고요.
네.
자기들의 생각으로 하기 위해서는, 생각이 되기 위해서는 직접 해보고 그 경험을 해봐야 한다는 거죠.
네.
그래야지만 그 상황이 됐을 때도 올바른 대처 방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할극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음.
두 번째 중에서 제가 실제 사례를 통해서 역할극을 하시게 될 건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제 내가 형사인데 도둑질 해야 하는, 이거 실제 사례입니다.
네네.
실제로 있었던 일들입니다.
네.
내가 형사인데 도둑질 해야 하는 아이를 잡아야 한다. 도와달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이를 데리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이가 형사라는 것과 도둑질이라는 그런 부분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이죠.
네. 네.
그때는 무엇을 이야기해 줘야 되냐면은 어떤 어른의 말을 들어야 되는지. 근데 아이들이 형사의 말을 들어야 되나요? 네?
그럴 필요 없죠.
그렇죠. 형사는 형사가 혼자 해결을 해야죠.
네.
근데 아이들이 꼭 들어야 되는 말은 사실 부모님과 선생님과 그리고 가족분들밖에 없습니다.
네.
가족분들 중에서도 형 누나.
네네.
이 부분을 확실히 교육을 시켜주는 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차 의자 사이로 볼펜 떨어뜨렸는데 네가 대신 주워주겠니? 라고 하면서 아이를 차에 태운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예, 굉장히 굉장히 나쁘죠. 이때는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은 어른은 절대로 아이에게 쓸데없는 부탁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부탁 자체를 안 하죠. 특히, 그쵸?
네.
어른들은 다 스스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교육을 시켜줘야 되고요. 예, 그 다음 또 실제 사례입니다. 너 아기 때 봤었는데 나 기억 안 나? 집에 데려다 주자 차에 타.
음.
이런 말도 많이 쓰죠.
네.
실제 저도 당해본 기억이 나요. 어렸을 때. 이런 경우가 있긴 있어요, 분명히. 근데 이유 없는 친절을 경계하고 거절하는 방법 알려줘야죠.
네.
그쵸? 아닌 건 아닌 거고.
네.
얘기했잖아요. 선생님하고 부모님 말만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가장 아까 말했죠?
어.
장소가 어디서 많이 일어난다고요?
가해자 집이나 혹은 피해자 집에.
피해자. 그렇죠. 피해자 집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바로 이겁니다.
네.
왜냐면은 이거 진짜 아이들한테 교육 잘 시켜야 돼요.
네네.
애들이 뭘 보고 배웠냐면 엄마 보고 배운 거거든요. 택배입니다 하면 열어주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잘못된 거죠. 그렇죠?
네.
사실은. 근데 아이들에게 먼저 이야기해줘야죠.
음.
엄마가 없을 땐 택배라고 할지언정 받아주면 안 된다.
네.
집에 혼자 있을 때는 아무도 없는 척을 해라.
네네.
아니면 엄마한테 전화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교육을 시켜주면 좋습니다. 뭐 오늘 제가 살이 좀 줄였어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셔서 아이들에게 밝은 미소를 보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마지막 부분인데 멘트가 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뭘 보여드렸죠? 맨 처음에 기억나시나요?
손.
손을 보여드렸죠. 저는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으로, 포근한 손으로 오늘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의 이 작고 귀여운 발을 지켜주기를 바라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멘트를 마무리를 하면은 약 삼십 분 정도 중간에 사례를 좀 집어넣으시면 진행이 될 겁니다. 괜찮았나요?
네.
어, 아동성폭력 예방 강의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어, 사례 중심으로 많이 진행이 되셔야 됩니다. 원래 실제로 구체적인 사례가 많습니다. 예, 자료 인터넷만 조금만 쳐보면은 아동 성폭력, 성폭력 예방하는 단체에서 실제 있었던 사건들을 토대로 많은 구체적인 예를 보여주세요. 보여주기 때문에 공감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택배 같은 거.
네.
예, 그 부분을 적나라하게 이야기해 주시고 토론할 수 있는 장이 되고, 그리고 새로운 의견을 받아들이고 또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네, 고생했습니다.